안녕하세요. 글로벌 넘버원 최강기업 김석훈입니다. 여러분, 노블리스 오블리주라는 말을 들어보셨죠? 사회 지도층 사이에서 자신이 누리는 명예만큼 도덕적 의무를 다해야 한다는 의미인데요. 최근 기업들은 노블리스 오블리주를 이은 이에스지 경영을 통해 사회적 책임을 다하고 있습니다. 오늘의 주인공은 흔들림 없는 이에스지 경영으로 대한민국 최강 기업으로 우뚝 선 곳입니다. 흔들리지 않는 자부심으로 침대업계의 최강이 된 최강기업 안정호 대표님 모시고 얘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저는 회사를 이십 년 넘게 이끌고 있는 대표 안정호입니다.
우리 최강기업 간단히 소개 부탁드릴게요.
음, 우리 회사는 단순히 침대를 만드는 회사가 아닙니다. 어, 수면은 건강하고 직결되는 문제이고 또 삶의 어, 질에 영향을 많이 미치니까 예. 저희는 국민의 건강을 책임지는 수면 전문 기업입니다.
우리 그 최강기업은 국내 그 침대 브랜드 가운데서도 매트리스 삼 대 키워드를 잘 지키고 있다고 들었습니다.
네네. 저희가 제조 유통하는 모든 매트리스는 어, 환경부에서 주관하는 국가 공인 친환경 인증을 받으며 어, 공식 라돈 인증기관인 표준협회로부터 라돈 및 토론 인증을 받고 있고 음. 또 불에 잘 타지 않는 난연 매트리스를 생산하고 있습니다.
그게 삼 대 매트리스 안전 키워드인가 보죠?
네네.
네.
집안 깊숙이 들어가는 제품이고 또 몸에 맞닿는 제품이기 때문에
음.
네.
어, 제조 과정이 청결해야 하고요. 작업자들의 환경도 생각을 해야 합니다.
음.
배송 설치 과정도 당연히 청결해야 하고요.
음.
어, 완성된 제품은 편안함을 넘어 믿고 쓸 수 있는 안전성이 확보되어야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최근에는 또 우리 최강기업이 특히 이에스지 경영에 또 박차를 가하고 있다고 해요.
예.
원래 대표님께서도 이쪽에 관심이 있으셨던 건지 대표님의 이에스지 경영 철학이 좀 궁금해요.
예. 요즘 말로 이에스지지 사실 기업하는 입장에서는 제가 하는 일과 만드는 제품이 세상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어, 항상 생각을 해왔습니다.
여기서 더 나아가 요즘 소비자들은 본인의 소비가 세상을 이롭게 하길 원하기 때문에 이에스지 경영은 어, 요즘의 트렌드에는
네.
음, 맞아요.
꼭 해야 되는, 네.
맞아요.
말씀을 나눌수록 그 안정호 대표님이 이끄는 최강기업이 좀 궁금한데요.
네.
현장을 좀 살펴보고 계속 얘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저는 지금 최강기업에 나와 있는데요. 뭔가 이국적인 느낌도 나고 대학 캠퍼스에 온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 자연 경관도 너무 예쁘고 기분이 너무 좋아요. 안에는 또 어떤 느낌일지 가보겠습니다. 오, 여기 또 어디지? 오, 뭔가 대학교 같기도 하고. 어, 어, 안녕하세요.
<laughs> 네, 안녕하세요. 청아 씨 온다고 해서 제가 기다리고 있었어요.
어, 진짜요? 저 기다리고 계셨어요?
네.
근데 여기는 또 어떤 공간이죠?
네, 여기는 바로 팩토리움이라고 하는데요. 생산 공장을 뜻하는 팩토리와 또 보여준다라는 뜻의 리움이란 단어가 합쳐져서 만들어진 말인데요.
어, 팩토리움.
네, 저희 회사가 만들어지기까지는 십여 년에 걸친 기획부터 설계 단계를 거쳐서 부지 면적만 해도 축구장 열 배 정도의 규모의 크기에
네. 축구장 열 배 정도의 부지라고 하셨는데 거기에 뭐가 있는 거예요?
네, 여기에는 저희 회사의 물류동부터 생산동 그리고 수면연구 알앤디 센터에다가 역사관까지 아주 많은 것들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럼 여기에서는 뭘 볼 수 있는 거죠?
네, 저희 회사에 오시면 꼭 보셔야 할 곳이 있거든요.
어디요? 근데 어두컴컴해요. <laughs>
눈을 잠시만 감고 삼 초만 있다가 떠주시겠어요?
눈을 감으라고요?
하나.
하나, 둘, 셋. <gasps> 아니, 이게 뭐예요? 와!
저희 회사의 모든 매트리스가 만들어지는 생산 시스템이에요. 규모는 약 사천구백 평의 규모로 하루 최대 천 개의 매트리스를 생산할 수 있지만 최상의 품질을 위해서 하루 육백 개에서 칠백 개 정도로만 매트리스를 생산하고 있어요.
아니, 규모도 규모인데 이렇게 위에서 한눈으로 볼 수 있는 게 신기한 것 같아요.
네. 그렇죠. 보시면 굉장히 청결하게 느껴지지 않으시나요?
오, 네, 진짜 깨끗해요.
저희 회사에서 가장 강조하는 게 바로 청결함인데요.
아,
그래서 이곳 팩토리 룸 시스템은 위쪽에 보시면 층고를 굉장히 높게 하고 또 오폐수가 없는 클린 팩토리로 운영이 되고 있다는 점도 특징이에요.
아. 아, 그럼 여기 있는 모든 매트리스가 우리 최강기업에서 연구 개발하신 건가요?
네, 여기서는 생산만 이루어지고요. 저희가 연구 개발하는 곳은 따로 있어요.
우와, 오, 뭔가 테스트 중인가 보다. 어, 어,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우리 최강기업 알앤디 센터는 어떤 일을 하나요?
매트리스를 개발함에 있어서 거기에 사용되는 자재, 그다음에 반제품, 완제품 이런 모든 거를 기준을 정립하고 또 사내 기준을 그래서 검수를 하고 그게 모든 게 통과되는 제품만이 소비자에게 전달할 수 있도록 전반적인 품질 관리를 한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어, 음. 어, 저 어떤 걸 진행하고 계시는 거예요?
예, 이 실험기는 매트리스 내구성 테스트라고 해가지고요. 어, 롤링을 통해서 매트리스의 내 안에 들어있는 내용물이나 내장재, 스프링 이런 것들이 변형이 있는지 없는지 테스트하는 설비입니다.
음. 어, 저거 무게가 꽤 나갈 것 같은데요?
백구 킬로그램에서 백사십 킬로그램까지 사용할 수 있는 설비입니다. 분당 열다섯 번 정도의 굴리는 속도로 한 십만 번 정도 테스트하고 있고요.
아, 십만 번이나요?
네네.
오, 근데 저기 보니까 십이만이라고 적혀 있는 것 같은데요?
네네. 이 롤러 테스트기는 국제 미국 규격입니다. 미국 규격에 십만 번을 굴리게 되어 있는데 저희 회사에서는 십이만 번을 돌려서 더 가혹한 실험을 하는 거죠.
아, 네. 어, 기준을 넘어서 더 깐깐하게 테스트를 하시는 거군요.
예, 예. 네, 맞습니다. 이 테스트 말고도 저희가 품질 기준 천구백삼십육 가지의 테스트를 하고 있습니다.
네. 아,
이 모든 기 테스트를 통과해야만 소비자들한테 배송되고 있습니다.
어? 볼링!
네.
저 이거 티비에서 봤어요.
많이 보셨죠?
우리 최강기업, 네, 씨에프잖아요.
네네네. 맞습니다. 볼링공을 낙하함으로 인해서 일반 스프링과 포켓 스프링의 차이점을 육안으로 확인할 수가 있고요. 서로 연결 구조로 이루어진 스프링에다가 떨어뜨려 보겠습니다.
네. 과연, 와, 그냥 쓰러지네요.
서로, 예, 연결 구조로 되어 있기 때문에 그 충격이 볼링핀에도 전달이 돼서 쓰러지게 되는 거죠.
설마, 설마. 오! 오, 오, 오.
예, 지금 보시는 것처럼 스프링이 하나하나 감싸져 있기 때문에 옆에 볼링공이 떨어져도 그 충격이 볼링핀까지 전달이 안 되는 거죠.
네.
혼자 잤을 때는 모르겠지만 동반자가 잤을 때는 그 동반자가 움직임에도 옆 사람에 영향을 미칠 수가 있기 때문에 예, 그거를 최소화하고 안락한 수면을 취할 수 있도록 도움을 주는 스프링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 그쵸. 아, 어, 여기는 또 어떤 공간이죠?
라돈 측정실이라고 합니다.
아, 라돈! 저 라돈 알아요. 한 오 년 전인가?
네, 맞습니다.
네, 타 브랜드 그 라돈 침대 이슈로 전 국민이 불안에 떨었었잖아요.
라돈은 유해한 물질이고 건강과 직결된 문제이기 때문에 네, 라돈 인증은 의무는 아니지만 저희 회사에서는 자발적으로 공인기관으로부터 라돈 인증을 받고 있습니다.
저 철저한 테스트부터 안전까지 우리 소비자들을 정말 생각해 주시네요. 우리 최강기업 사랑해요.
더욱 열심히 하겠습니다.
하트 뿅뿅. <laughs>
설계부터 또 건물의 기능까지 철저한 계획에 의해서 이 팩토리움을 만드셨던 것 같은데.
네. 세계 최고 수준의 알앤디와 생산 능력을 갖춘 시설로 만들겠다고 생각을 하고 계획하고 실행하는 데 한 십 년 정도 걸렸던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팩토리움은 소비자들이 견학할 수 있는 견학 프로그램도 운영하고 있고요. 예.
음. 근데 그 공장 견학을 하면은 예를 들면 그 저희 최강기업만의 어떤 무슨 비밀이 있을 거 아니에요.
네.
이건 공개하면 안 된다. 뭐 그런데 이게 그 뭐 경쟁사라든지 뭐 이런 분들이 가서 견학하다가 아, 얘네들 이렇게 하는구나라고 <laughs> 어 하면 어떡하죠?
어, 하면 좋죠.
아, 그렇죠. 뭐 국민의 수면이 건강해지는 거예요.
예, 예, 예. 예, 맞습니다.
네.
경쟁사들도 어, 저는 같이 가는 동반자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예, 서로 배우고 또 양질의 제품을 서로 만들 수 있다면 소비자를 위해선 그게 좋은 일이 아닐까 싶습니다.
음, 음. 사실 뭐 모든 국민이 편안하게 잠 자고 일어나고 했을 때 그럼 삶의 질이 좋아지면 뭐 대한민국도 더 건강해지는 거니까.
예. 네. 네.
아, 그리고 대표님 또 올해 업계 최초로 출시한 이에스지 침대가 있잖아요.
예, 예. 저희 이에스지 침대는 저희 대표 매트리스 컬렉션 탄생 백 주년을 기념하여 어, 만들어졌습니다.
음.
어, 더욱 의미 있는 백 주년을 만들기 위해서 제품이 판매될 때마다 소비자 가격의 오 퍼센트가 이천이십오 년 완공되는 어, 소아청소년센터 리모델링 기금으로 기부될 수 있게끔 하였습니다.
음.
기부라는 것이 시장만큼 계속 유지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기부가 브랜드화 된다면 영속성이 생기면서 기부가 오랜 시간 지속할 수 있겠구나.
음. 불에 잘 타지 않는 난연 매트리스는 아까도 뭐 그 말씀하셨고 저희도 말 들었는데 광고를 통해서 보기도 했는데 이게 이에스지 경영의 일환이라고 말씀해 주셨는데 이 부분도 좀 설명 부탁드립니다.
예. 네. 대부분 어, 미국이나 영국이나 캐나다 같은 오이시디 선진국들은 어, 난연 매트리스만 유통되게끔 법제화가 돼 있어요. 이유는 난연 매트리스는 불에 빠르게 타지 않기 때문에 집에서 화재가 날 경우 어, 대피할 수 있는 골든타임을 벌어주기 때문입니다.
매트리스 자체가 안에 들어가는 매장재가 많고 또 공기에 닿는 면적이 많기 때문에 큰 불이 나게 되면 갑자기 폭발하는 flash over 현상이 일어날 수 있기 때문에 예, 여기서 발생되는 유독가스가 상당해서 사용자들이 어, 질식하여 의식을 잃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러한 이유로 난연 매트리스가 보급이 절실하다 느껴서 시작했는데, 하다 보니 또 소방관들의 안전까지 떠오르고 또 아파트가 대부분 주거 환경인 우리나라에서는 이웃의 안전을 생각해서라도 예, 난연 매트리스가 보급이 절실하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말로만 이에스지 경영이 아니라 이렇게 몸소 실천을 하고 계신 것 같은데요.
네. 네.
이거 어떻게 보면은 뭐 팩토리움부터 뭐 난연 매트리스, 라돈 토론 안전제품 인증까지 이게 꼭 해야 되는 건 아니잖아요.
네.
근데 이 부분에 많은 투자를 하고 계신 것 같은데 이게 비용이 <laughs> 만만치 않을 것 같아요.
예. 사업을 하다 보면 예, 이윤만 따져서 하게 되진 않거든요. 예.
어.
또 저희가 하는 것 때문에 세상을 이롭게 하고 음. 또 일하는 사람들이, 같이 일하는 사람들이 보람도 찾을 수 있고 해서 예, 또 그렇게 해야 또 회사도 오래 지속할 수 있고 또 소비자들한테 사랑도 음. 오래 받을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 제 직업에 대한 정직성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오. 네, 지금 최강기업의 테라스에 와 있습니다. 와, 너무 예쁘다. 이렇게 매트리스들을 직접 볼 수가 있습니다. 우와. 여기 이 개인 작업실 공간이 우리 최강기업의 매트리스가 탄생한 곳이래요. 여기 보면은 포켓스프링 보이시죠? 첫 기사도 이렇게 있나 봐요. 어, 이렇게 연구를 했구나. 오, 여기도 그림이 있다. 오, 오? 엘리베이터도 그림이 있네요. 오, 오! 여기 벽에도 그림이다. 오, 너무 귀엽다. 이런 소품들도 있네. 어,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어, 제가 이렇게 둘러보니까 위에 박물관도 있고, 뭐 이런 소품도 있고, 그림도 있고, 이런 침대도 있고, 마치 대형 복합 문화공간 같아요.
네, 맞습니다. 네, 여기는 복합문화공간으로서 전시부터 에프앤비 쇼핑, 각종 문화 행사가 이곳에서 열리고 있습니다.
아, 그렇...
어? 저 이거 봤어요.
아, 정말요? 네.
이거 그 착한 침대 이에스지 매트리스 아닌가요?
어, 네, 맞습니다. 혹시 기부금이 몇 퍼센트로 들으셨을까요?
아, 아까 들었어요.
아, 정말요?
오 퍼센트잖아요.
어, 맞습니다. <laughs> 지금 출시된 지 오 개월도 되지 않아 누적 기부금이 삼억 원을 넘었을 정도입니다.
네. 아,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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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억 원이요?
네. 네, 맞습니다.
기부 금액이요?
네.
아, 너무 멋진 생각을 하신 것 같아요. 어떻게 이런 생각을 하셨어요?
네. 침대가 어린 환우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다는 게 제일 뿌듯한 부분이고요. 저희 기업이 새로운 기부 문화를 만들어 나가는 데 있어서 자부심이 제일 큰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친구들과 함께 다 함께 신나는 생일 파티를 할 거예요.
큰 영향력을 가지고 있는 기업들이 함께 해주신다고 한다면 병원 입장에서는 아이들을 돌보는 데 있어서 더욱더 큰 힘을 얻을 수 있을 것 같고요. 어, 실제로 어, 기부라든가 아니면 이런 행사라든가 그리고 여러 가지 프로그램을 통해 가지고 많은 도움들을 현재 주고 계신데 아이들뿐만 아니라 보호자분들께서 함께하고 좀 쉴 수 있는 즐거운 시간을 좀 가졌으면 좋겠다라는 의견을 주셔서 오늘 이렇게 즐거운 시간을 함께 만들게 되었습니다.
오, 여기는 뭔가 분위기가 또 확 다르네요. 여기는 어떤 공간이죠?
네, 여기는 퍼블릭 마켓이라고 하는 식료품 편집샵입니다.
어, 여기 뭐 어떤 것들이 있는 거예요?
여기 있는 게 저희가 충남 예산에서 직접 온 루꼴라고요.
음.
여기가 문경에서 온 사과로 만들어진 사과 주스인데요. 실제로 판매도 진행을 하고 있지만 저희가 루꼴라가 들어간 샌드위치도 만들고 이렇게 맛있는 음식도 드실 수 있도록 저희가 준비를 했습니다.
아. 오, 어, 이렇게 판매를 진행하는 이유는 뭐예요?
이렇게 지역에서 발굴한 에프앤비를 소개하면서 충청도와 이천을 이어서 지역과 지역을 잇는 저희 기업의 socializing 활동에 힘을 더하는 거죠.
어떻게 보면 지역 경제 활동에 기여를 하고 있으신 거네요.
네, 맞습니다. 저희가 또 다른 socializing 활동을 하는 게 한 가지가 더 있는데 이천 농가와의 상생을 위해서 올 여름부터 최근까지 복숭아 천팔백 상자를 구매해서 수확부터 패킹까지 임직원분들이 손수하실 정도로 굉장히 공들여서 준비하기도 했었습니다.
아, 패킹을 직접 하셨어요?
네, 이 패키지도 저희가 직접 다 디자인해서 선물을 드렸습니다.
아, 이렇게 지역 농가도 생각하시고 진짜 우리 최강기업 이에스지 경영활동 정말 감동적인 것 같아요.
와, 화면을 보니까 정말 그 지역 주민들에게 봉사도 많이 하시고 이에스지 활동을 많이 하시는 것 같은데 소아암 환자들을 위해서 기부를 많이 하시네요.
네, 예.
왜 특별히 소아암 환자를 생각하신 경우가 있으신지 좀 궁금합니다.
아, 시작은 어, 코로나 한창일 때 다른 병동에서는 저희가 뭐 놓치고 가는 게 혹시 있나 해서 한번 살펴보는데 어, 소아과 얘기를 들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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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병원 관계자들한테.
아, 네네네네.
근데 소아과가 처한 현실이 좀 안타깝더라고요. 그래서 그거 알게 된 이상 또 모른 척 하기 좀 그래서 예.
음,
어, 무엇보다 이 소아암 환자를 위한 누적 기부액이 연간 삼억 원씩, 현재 총 누적 기부액이 십이억 원이래요, 벌써.
네.
음, 음,
이 행보도 계속 이어가 주시는 거죠?
처음에 시작할 때 저희 직원들하고 제가 약속을 했거든요. 제가 있을 동안은 음, 끝까지 하겠다고 약속을 했어요. 예.
음.
음.
아, 저는 오늘 대표님이 좀 잘생겨 보여요, 갑자기.
아, 감사합니다.
대표님 사랑해요.
<laughs> 그리고 크리스마스 때는 이제 크리스마스 트리라든가 일루미네이션이 굉장히 멋지다고 얘기 들었는데요.
예.
네.
어, 시작은 사실 이천 지역민들한테 즐거움을 드리려고 예, 시작을 했는데 음.
음.
이게 입소문이 나면서 예, 어, 연말이면 막 타 지역에서도 많이 오세요.
어.
예. 덕분에 뭐 인근 식당 같은 데들이 매출이 같이 덩달아 올라서 예, 지역 경제에 긍정적인 요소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 또 이러한 활동을 통해서 뭐 많이 보람도 좀 느끼실 것 같아요.
저희 또 직원들이 함께 일하는 직원들이 예, 굉장히 좋아합니다. 예, 자기 일에 자부심도 느끼고 저희 직원들도 누군가의 뭐 엄마나 아빠, 딸, 뭐 아들인데 본인의 일을 통해서 예, 사회에 선한 영향력을 끼치고 또 칭찬받을 수 있다면 모두, 모두가 다 즐거워하는 일이기 때문에 예, 좋은 것 같습니다.
음. 어, 마지막으로 이런 나눔 활동, 이에스지 경영 활동으로 인해서 대표님이 꿈꾸시는 세상은 어떤 걸지, 또 회사 비전이 있다면 어떤 걸지.
회사는 얼마를 버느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 예, 어떻게 버느냐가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음.
어, 요즘 소비자들도 본인의 소비가 세상을 이롭게 하길 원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이에스지는 기업 활동의 중심에 있어야 한다고 생각하고요.
음.
또 저희도 업을 통해서 세상을 좀 더 이롭게 만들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 이렇게 선순환 되어야 예, 지속 가능한 경영을 할 수 있다고 또 생각을 합니다.
음.
오늘 나눔을 통해 선한 영향력을 펼치고 있는 최강기업 어떻게 보셨습니까? 생각에 그치지 않고 나눔이라는 실천을 통해 우리 사회에 긍정적인 변화를 일으키고 있는데요. 실천하는 경영, 이것이 바로 이 시대를 살아가는 기업인들이 가져야 할 좋은 본보기라고 생각합니다.
이곳은 뭘 하는 공간이죠?
과학적인 수치와 감성적인 수치를 조합하는 곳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 편하다. 여기는 희미한 것 같고,
추하신 몸무게가 가벼워서 상대적으로 약하게 나타난 것 같고요.
여기 마네킹이 누워있네요?
마네킹의 머리부터 발끝까지 서른세 개의 센서가 붙어 있습니다. 쾌적한 침대 매트리스인지 이걸 확인하는 테스트라고 보시면 됩니다.
비쌀 것 같은데.
삼억 오천 정도.